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따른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이후에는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 실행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관리 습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은 자신을 건강하고 활기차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독서와 학습. 책을 읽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세요. 자기계발 서적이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전문 지식을 쌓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세요. 시간 관리. 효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하는 법을 배우세요. To-do list나 일정 관리 앱을 활용하여 작업을 조직하고 우선순위를 정하세요. 자기 반성과 명상. 일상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져 명상이나 반성에 집중하세요. 이를 통해 자기 이해를 깊게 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실용적 기술 습득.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개발하세요. 예를 들어 프로그래밍, 그래픽 디자인, 혹은 새로운 언어를 배워보세요. 사회적 관계. 가족, 친구, 동료와의 소통과 관계를 강화하세요. 상호작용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들과의 유익한 관계를 유지하세요. 자기 성장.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인식하고 개선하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피드백을 수용하고 지속적인 개인 발전을 추구하세요. 신체적 건강. 식사와 운동을 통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스트레칭이나 요가와 같은 유연성 운동을 통해 몸의 유연성을 향상시키세요. 타인에 대한 봉사활동. 사회에 기여하는 일에 참여하여 보람을 느끼세요. 봉사활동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